안녕하세요. 미야 뉴스의 이미야라고 합니다. 지난 삼 일간 컨트리볼계가 시끌벅적했는데요. 미야 신문도 실렸었는데 많은 분이 아실 사건입니다. 오늘의 사건 제목은 너도 나도 지역차별 어디까지 가나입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만 모르실 분들을 위해 자세히 설명하려고 미야 뉴스로 찾아왔습니다. 상황 정리를 해드리자면 칠월 이십일 오후 두 시경 컨트리볼 유튜버인 한국볼님이 한번 그린 한국지도라는 제목의 그림을 커뮤니티에 올렸는데요. 평소에 더불어민주당 즉 진보 성향을 가지고 계시던 한국볼님인데요. 한국볼 커뮤니티나 영상 등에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민주당 당선인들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윤석열 당선에서 놀라는 표정을 짓는 자신의 캐릭터를 넣었다는 점에서 설명은 충분할 것입니다. 칠월 이십일 아까 말씀드렸던 한국볼님이 올리신 한번 그린 한국지도라는 제목의 커뮤니티 게시물은 경상도를 뺀 형태의 한국지도였는데요. 이것이 이미야와 오일에스머 등 수많은 유튜버들의 커뮤니티를 통해 인터넷으로 퍼져나갔고 이미야를 포함한 수많은 경상도민이 분노의 댓글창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구독자 육백 명을 코앞에 두었던 한국볼님은 순간적으로 구독자가 오백팔십이 명까지 하락하는 큰 손실을 보았습니다. 한국볼님은 빠르게 사과문을 게시했으며 경상도민에게 사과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사과문에 들어간 한 문장이 큰 파장을 불러올 것으로 보입니다. 하얀볼님의 반공의 노래에서 한국 지도에 전라도를 뺀 게 화가 나서 결국 그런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러한 사과문에 대한 여론을 둘로 나뉩니다. 남이 했다고 해서 나도 해도 되는 것은 아니며 하얀볼님의 영상은 이미 한 달 전의 영상이기 때문에 지금 갑자기 와서 논란 만드는 건 말이 안 된다. 한국볼님은 사과하셨으니 이제 하얀볼만 사과하면 된다. 이렇게 여론이 나뉘게 되었었습니다. 한국볼님은 이 사건으로 유튜브를 접을 생각을 가지며 커뮤니티에 유튜브를 접을지 말지에 대해 투표했는데 유튜브를 접어야 한다는 의견이 팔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볼은 유튜브를 접지 않기로 하고 복귀하였으며 여론은 다시 한번 둘로 나뉩니다. 어차피 돌아올 거면 투표는 왜 한 거냐? 돌아와서 다행이다. 한국볼은 투표 결과에 불복한 이유에 대해서는 투표는 그냥 한 것이었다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이렇게 사건은 종결될 듯 싶었으나 이하 신문을 통해 한국볼님의 추가 정황이 드러나 여론은 추가 사과에 대한 요구를 원하는 쪽으로 기울었고 한국볼님은 카톡을 통해 이미야에게 허위 정보를 퍼뜨리지 말아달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오랜 논쟁이 이어졌고 논쟁 끝에 오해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볼님이 올리셨던 표절왕 부산에서 공연한 애는 부산이 표절왕이라는 것이 아니라 부산에서 공연하는 급식왕을 표절왕이라고 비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한국볼님이 올리셨던 내가 일본을 싫어하는 이유라는 제목의 영상 중 일부인데요. 자신이 일본 외래어를 쓰는 걸 고치기 힘들어하는 것이 일본을 싫어하는 것에 대한 근거로 내세운 것인데요. 한국볼은 그 논리면 영어 외래어도 쓰지 않을 거냐, 영국 때문에 영어를 쓰게 된 미국은 영어를 폐지해야 하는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 외래어를 줄여나가자는 취지였지만 일본을 싫어하는 이유라는 영상에 그런 내용을 넣어 그것이 일본을 싫어해야 할 이유처럼 보이게 오해의 소지를 남겼음을 인정했고, 이로써 한국볼님은 여론 회복에 성공할 것으로 보이며 하얀볼의 사과 촉구 댓글 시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얀볼님의 논란은 한국볼님과 매우 비슷한 내용의 논란이었지만 하얀볼님의 논란은 한국볼님보다 훨씬 작은 규모라는 것인데요. 하얀볼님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